금요일 오늘의 종합뉴스 2023년 12월 15일 아침 뉴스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장제원 의원의 불출마에 이은 김기현 대표의 사퇴가 인적 쇄신의 신호탄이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당이 신속히 전환될 예정인 가운데 중진들은 험지로 출마하라는 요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여당이 쇄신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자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도 인적 쇄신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잇따라 분출됐습니다. 여당에 상응하는 희생 없이는 총선 승리가 어렵다는 건데, 이 와중에 선거제 개편을 둘러싼 내홍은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3박 5일간의 네덜란드 국빈 방문을 마치고 오늘 귀국합니다. 올해 13번에 걸친 해외 순방이 마무리됐는데 귀국 뒤엔 2024년도 예산안과 여당 내 갈등, 쌍특검 처리 방안 등 국내 현안에 집중할 전망입니다. 북한이 이달 중 대륙간탄도미사일을 발사할 가능성이 있다고 미국을 방문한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이 밝혔습니다. 미국 정부는 한반도 비핵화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기존 입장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국제통화기금 IMF 총재는 한국이 일터에서의 성별 격차를 다른 국가들 평균 수준으로 줄인다면 1인당 소득이 18% 늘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선진국 중 성별 격차가 가장 심한 국가라며 일하는 여성의 수는 남성보다 18% 더 적고 임금은 남성보다 31% 적게 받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내년 대선 출마를 선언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목표가 달성되기 전까진 우크라이나 전쟁을 멈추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는 관계를 개선할 준비가 돼 있다면서도 미국의 제국주의 정치가 이를 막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와 서방을 향해 전쟁을 멈추지 않겠다고 선포한 가운데 모처럼 우크라이나에는 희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유럽연합 EU 정상회의에서 우크라이나의 EU 가입 협상 개시가 확정됐습니다. 가자지구 공세를 축소해달라는 미국의 요구를 이스라엘이 거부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하마스를 제거하고 절대적 승리를 거둘 때까지 계속 싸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테슬라가 미국에서 자율주행 보조장치 결함 때문에 200만 대가 넘는 차량을 리콜하기로 했습니다. 사실상 미국에서 팔린 거의 모든 테슬라 차량이 대상입니다. 한국서 판매된 차량도 이에 해당하는지 파악 중인데 우리 정부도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싱가포르에서 활동하던 국제마약 유통조직이 국내로 거점을 옮겨 활동하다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7개월 동안 사이버 마약 범죄 집중 단속을 벌여 외국인을 포함한 마약 사범 100명을 입건하고 이 가운데 24명을 구속했습니다. 이들은 서울 강남과 이태원에 합숙소를 마련해 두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마약을 유통시켜 왔습니다. 유명 가수 박유천, 연예인 박준규 씨가 세금 수억 원을 내지 않아 고액 체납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고액 체납자들이 빼돌린 세금이 올해만 5조 원이 넘는데 한 사람이 3천억 원 넘게 체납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국세청은 조세포탈 혐의로 유죄가 확정된 31명의 인적사항도 공개했습니다. 정부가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해 오는 2030년까지 3조 원 이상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국내 로봇 시장을 지금보다 4배 증가한 20조 원 규모로 키우기로 했습니다. 또 제조와 물류 등 전체 산업 영역에 로봇 100만 대를 보급하고 로봇 산업 지원을 위한 제도적 기반을 갖춘다는 계획입니다. 대구 도심에 있는 이작전 사령부와 54단 등 군부대 4곳을 외곽으로 이전하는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국방부와 상생협약을 맺은 대구시는 오는 2025년 구체적인 사업 계획이 담긴 합의각서를 쓴다는 목표입니다. 청계산 한쪽에 무허가 텐트들이 우후죽순 생겨나 환경훼손과 화재 우려가 큽니다. 기도를 위해 산을 찾은 사람들이 하나둘 갖다 놓은 건데 치워도 금방 다시 생겨 지자체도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청계산 입구역 근처 등산로와 떨어져 있는 곳으로 수십 년 전부터 큰 소리로 기도하는 통성기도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리나라 저출생 추세가 심각한 수준으로 경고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정부가 발표한 50년 뒤 인구가 지금 5천만 명대에서 3,600만 명 정도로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구수도 문제지만 절반 넘는 국민이 63세 이상으로 고령화 문제가 심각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오늘부터 비대면 진료가 확대 시행됩니다. 6개월 내에 대면 진료를 받은 경험이 있기만 하면 의사의 안전하다는 판단하에 질환에 관계없이 비대면 진료가 가능합니다. 산간 벽지는 아니더라도 병원까지 접근성이 좋지 않은 경우나 노인, 치매 환자들의 의료 환경이 개선될 거란 순기능이 기대됩니다. 한국갤럽이 13세 이상 1, 700여 명을 대상으로 올해 가장 활약한 탤런트가 누구인지 조사했더니 남궁민이 드라마 연인에서 20%의 지지율을 얻어 1위에 올랐습니다. 2위는 무인도의 디바의 박은빈, 3위는 더 글로리의 송혜교, 4위는 연인에서 남궁민의 상대역 유길채 역으로 열연한 배우 안은진이 선정됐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겨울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밤사이 빗줄기가 굵어지면서 오늘은 곳곳에 이례적인 겨울호우가 쏟아지겠습니다. 주말에는 서해안에 큰 눈이 예상되며 강력한 한파가 찾아옵니다.